내가 누군지 알아야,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야 악과 싸우고 죄와 싸우고 마귀와 싸워 이겨낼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게 주신 사명 가지고 묵묵히 걸어나가서 거룩한 영향력, 선한 영향력 끼치며 하늘나라 상급을 준비하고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. 이 시대 사는 우리들도 이거 깊이 새겨야 할 정체성이에요. 고백합시다. 나는 성도입니다. 오늘 우리가 성도란 영광스러운 이 정체성 앞에 우리가 한 발 더 나가야 되는 건, 주님, 내가 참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. 리얼 크리스찬이 되기를 원합니다. 어떻게 해야 리얼 크리스찬이 될 수 있을까? 여러분, 세 가지입니다. 첫째는 예수님을 나의 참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. 나는 죽고 예수는 살고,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고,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그 사람이 비로소 참 성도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능력 주실 것을 믿고 내게 주신 사명을 즐겁게 감당하며 살아야 돼요. 여러분, 사명이 뭔지 알고 그 사명을 즐겁게 감당합시다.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. 나 위하여 예수 믿지 말고 예수님을 위하여 예수를 믿자. 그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합시다. 그리고 끝끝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시다. 이 영광스러운 이름 성도라는 이 정체성 가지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고 설명절에도 승리하고 금년 한 해도 승리합시다.